안녕하세요. 에스디모터스의 카레이터 김 팀장입니다. 체어맨 오백 에스 트라이엄 모델을 리뷰를 하기 위해서 갖고 나오면서 인사를 드렸습니다. 지금부터 체어맨 오백 에스 트라이엄 모델의 주행 테스트와 실내외 영상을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어, 이거 진짜 전동 시트가 없네? 체험에 전동 시트 없는 거 처음 봤는데?
이, 이쪽만 있어요.
시트가 편안한 화장실, 소파에 물침대.
자, 시운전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몇 년식이야?
이천칠 년식입니다. 키로수 이십팔만.
공칠 년식 이십팔만.
체어맨 오백 에스 트라이엄 모델.
아, 뒤에는 육백 에스라고 돼.
예, 그냥 붙여놓으신 것 같아요.
아, 오백 에스.
오백 에스 트라이엄. 이쪽 조수석 앞유리가 좀 깨져 있고요. 금만 가 있는 상태. 이 썬팅이 돼 있는 것 같은데?
음.
그죠? 예, 썬팅 돼 있는 거. 예, 색은 다 바랬고. 음. 교체하는데 얼마 정도 들까요, 이거? 앞유리?
체험에는 조금 국산차라고 보기가 좀 힘들어서 가격이.
그 십오만 원 내외, 내외일 거야. 전에 한번 나도 갈아봤는데.
음.
그 다른 체어맨하고 한번 느껴보세요. 어떤지.
어, 연식 대비 이 하부 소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많이 없어요. 있긴 있는데 그거 없으면
기본적으로 뭐 시트는 편안하고 그래도 대형차라.
시트 뭐 대형차니 하이패스도 있고.
어이,
아, 좋네.
하이패스 어 있구나.
이걸 전차주분이 트럭에다 다신다고 뛰려고 했는데 안 떼시더라고. <laughs> 그래서 차 상할까봐 그냥 갖고 왔어요.
어,
이게 하이패스야?
예.
무전기 아니야?
예, 엠피원 건데 여기 항상 꽂아 놓으셔야 되나봐요. 이렇게 꽂아 놓으셨어요, 선을.
그냥 승차감 나쁘지 않네. 싼 맛에.
조금 브레이크는 밀리는 것 같아요.
그 당시 체어맨들이 조금 밀려.
아, 그래요?
그러니까 현대 기아차보다 그거는 그 익숙해지면은 나도
어제 이거를 끌고 음. 오고 제 차를 탔는데 어, 급브레이크 밟는 줄 알았어.
음, 팍팍 쓰게 되지. 그러니까 이게 초기에 좀 많이 밟아줘야 되는 차야. 그 당시 체어맨들이. 고속도로 올라가면 주행 좋지 이런 건.
어, 여기 버튼이 있구나. 난 이게 조그 셔틀인 줄 알았어요. 재털이더라고.
어, 재털이 눌렀다 뺐다.
음. 승차가 뭐, 뭐, 씨. 진짜 물침대 같네.
전반적인 하체 소음이라든지 이건 좋네.
라디오나 들을까요? 내비 잘 돼요. 아, 훌륭해, 훌륭해.
이런 아, 연식 오래된 차들은 이거저거 신경 쓰지 말고 오일이나 갈면서.
오일은 법인차기 때문에 관리를 잘 했어요.
음,
오일 관리나 뭐 소모품 관리는 잘 했던 것 같아요. 법인에서 대표님이 타고 다니시다가 직원한테 내려주신 차. 그래서 계속 타고 다니다가 신차를 바꾸시면서 또 이제 또 내리가 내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서 또 내려가는 거죠.
음,
예.
핸들 감각은 어때? 쏠림은?
조금 쏠려요.
음,
근데 처음에, 처음에 탔을 땐 좀 많이 쏠린다 생각을 했는데 타다 보니까 또 어떻게, 어떻게 하면 또 맞고 살짝 오른쪽으로 틀린 것 같아요. 근데 그 타이어 상태 보니까 타이어 상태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한 오십 퍼센트는 좀 안 되는 것 같고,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어.
뒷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는데.
Alignment야 뭐 얼마 안 하니까 alignment 보면 되지 뭐.
네, 타이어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주행감이나 뭐 그런 것들은 지금 뭐 크게 이렇게 문제가 되거나 없잖아.
소, 소리도 없죠.
어.
하체 좋은데? 내가 가져온 거보다 하체는 더 좋은데? 이거는 한번 하체를 그래도 좀 관리를 한 거야. 이 연식이면.
엔진 소음도 없고 진동도 없고. 아, 아깝지.
오, 오일도 제때제때 갈은 차 같은데.
예.
오일만 제때제때 갈아줘도 엔진은 부드러워.
아, 저게 문제다. 어저께 서울에서 오면서 고속도로 타고 오면서 한 백, 백에서 백십까지는 밟아본 것 같아요.
어.
차가 많이, 많이 많아갖고 이렇게 세게 밟지 못했는데 한 백 킬로미터 조금 넘어갔을 때 정체하는 것 같아갖고 브레이크를 밟으니까 좀 핸들 떨림?
음.
약간?
어, 앞라이닝, 라이닝, 어.
라이닝이나 뭐 라이닝 문제인 것 같아요. 물어보니 연마를 하는데 연마가 얼마나 하죠?
염, 아, 비싸, 어, 비싸진 않아.
짝당 삼만 원.
짝당 삼만 원.
음.
연마랑, 연마를 하고 alignment 보면 뭐
뭐 이렇게 바쁘셔? 한마디도 안 하네.
한번 얼었어요?
어, 아니, 반품 하나 치려고.
<laughs>
아, 형부장, 저 카메라 울렁증 있나봐.
키 밑에 붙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 실내 내장재도 기스도 거의 없고, 어, 광택 한번 내면 깨끗할 것 같은데?
좋아요. 음, 실내, 실내. 한마디, 이 차 어떠신 것 같아요?
괜찮아. 근데 가, 가격, 가성비
부장님?
좋아요, 차.
얼마, 지금,
예? 그냥 좋아요? 거기
음.
김 팀장 이거 얼마에 팔 예정이야?
지금 생각 중입니다.
이 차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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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삼백을 받을 거야, 사백을 받을 거야. 그, 그러니까 그 가격대.
백만 원 받을 겁니다.
거기에다가 뭐 외판 수리비 있으면 그 정도만 실비, 실비만 추가해서 하면 사시는 분은 뭐 한 이 년만 타도 본전 뽑는 거고, 폐차하면 또 어느 정도 또, 어,
그쵸, 더 올라가겠죠, 그거는. 예. 폐차면 많이 나올 때가 이 차가 한 칠십에서 지금은 한 오십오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프로 쌍용차들이 좀 더 많이 나와.
지금은 한 오십오 정도 나오는 것 같고, 리비아에서 수출 나가는데 전쟁 끝나면 수출 나갈 거예요.
쌍용 수출이 없어. 음. 아, 그래?
<laughs> 예. 마-, 많이 주던데, 그지? 아니, 얼마 전까지만 나갔어요. 저, 뭐, 언제 나갔냐? 저번 달에 나갔냐? 저 저번 달에 나갔냐?
저번, 저번 달에 나갔죠?
그지? 그 백 얼마 나왔잖아, 그때.
안 나갔는데 내가 물어볼 때는.
아니, 나가는 저기 루-, 루트가 있나 봐요. 그래서
요즘 전쟁 때문에 꽉 막혔대요.
어, 그것만 아니면 이게 가격이 더 올라갈 텐데 그게 아니라서.
아이,
W는 주행하면 이, 이런 도로에서 소리가 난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지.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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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얘는 하나도 안 나네.
어, 얘는 안 나.
얘는 하체에서.
괜찮네, 전반적으로.
좋네요. 진짜 느낌이.
어, 전반적으로 가성비니까 뭐든지 가격 대비로 가야지.
어.
이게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짜리하고 비교할 수는 없고.
체어맨 시리즈 한번 해야 되는데
음.
어, 체어맨 시리즈 한번 들어가야지.
네 대 갖다 놓고 지금 네 대 있죠?
자, 네 대, 네 대 한꺼번에 한번 비교 평가.
네 대 있나? 몇 대지? 하나, 둘, 셋.
체어맨 체험 일단은 주행은 일단 일 차 주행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자, 이제
다음에도 주행 영상 찍으러 나올 때 굴국밥을 먹어야 되겠다.
아, 여기 굴국밥하고 굴전 막 이런 것들.
아, 굴전은 뭐, 씨.
저는 술인데.
굴전은 뭐
굴전에 딱 이게 연포탕 하나 시켜서. 여기 냉면 맛있어요, 대표님?
이걸 먹으려면 아예 그냥 하평동 할머니로 가는 게 나아.
화평동 가는 게 나아요. 맞아.
아, 그래요?
어. 맛은 먹을만은 한데 그러니까
냉면 자체가
음.
너무 이제 달고 이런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별로야.
맵고 짜고 양, 양념 냉면이라서 나는 아, 양념 냉면 옛날에는 많이 먹었는데
어, 달고 맵고 짜니까. 어.
아, 양념냉면 못 먹어, 세수자 이런 거.
어, 못 먹겠어 이제는.
함흥냉면 좋아하는 사람들은 저런 거.
그러니까 백년 먹으면 되잖아, 무난하지.
어, 백년이 낫지.
백년면허, 어, 백년면허 훌륭하지.
백년 무난하지.
어, 백년면옥도 괜찮지.
어, 훌륭해요.
빈대떡에다가 딱 먹으면.
가면 냉면 한번 먹으러 가겠구나, 백년으로.
할인하고 또 친하다고.
타이어 상태 좋고
뭐 특별하게 뭐 고쳐야 될, 뭐 완전히 고쳐야 된다라는 그런 점들은 없잖아.
지금 alignment가 제가 조금 뭐 타고 다니셨던 분들은 모르는데 다른 사람이 딱 탔을 때는 이제 아, 이 정도 조금 폈구나.
그러니까 어, 어, 어,
그 정도만.
한 삼 도? 사 도?
이게 외판도 하기도 아깝고 alignment하고 유리 말고는 볼 게 없네 지금.
어, 유리.
유리도 보조석이라 별로 안 해도 될 것 같아. 나는 운전석 깨끗해. <laughs>
이게 복원제를 아직 안 바른 거지? 어, 어, 그러니까 이거 복원제만 좀 발라서 더 이상 이제 안, 예, 어, 나, 어, 끝에 끝, 어, 다 끝으로 연결됐네.
그런 거야. 나갈 건 없어요. 끝으로 나갔기 때문에. 어, 끝까지 나간다. 예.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복원제를 좀 발라놔. 어, 주행감은 진짜 괜찮아. 백만 원, 백만 원이란 말이 되니, 이 가격이?
왜 이쪽으로 카메라를 미세요?
아, 밀렸어.
경수 형 뒤통수 치고 있어.
진짜야? 내, 내 깃볼만 계속 나온 거 아니야?
가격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백만 원이면 거전해 진짜. 이 정도 상태 상태가 일단 좋아.
아이, 그럼 백만 원짜리 차가 어딨어. 타이어도 싸구려 타이어는 아니구만. 소, 소음도 안 올라오고.
예, 타이어 상태도 이, 삼만 원 더 펴도 뭐 폐차가 나오고 하면 뭐
그냥 공짜로 타는 거지 뭐. 뭐 일 년, 이 년, 이, 삼 년만 타도 뭐 돈을 버는 거지.
저 본전 뽑죠 뭐. 본전 버는 거지.
이전비 십만 원도 안 들어가는데 뭐.
어.
어, 엉덩이 뜨겁네. 일단 들어왔는데도.
뒷좌석도 뜨끈뜨끈해, 열선은.
아, 뒷좌석 잘 돼요?
음.
그쪽도 잘 돼?
음, 잘 돼.
여기
뜨겁네. 홍목수 갖고 내려오라고.
자, 시운전을 마치고 성능을 보러 바로 가고 있습니다.
갖고 내려오라 그러면 되지.
자, 오백 에스 트라이엄입니다. 오백 에스 트라이엄 하부 영상을.
저 엔진 오일 점검 좀 할게요.
네.
오일은 이렇게 나쁜 편은 아니네요, 그죠?
어, 상태, 상태 괜찮네.
네, 오일 상태 괜찮고.
예, 색깔은 괜찮네요.
부동액 한번 볼게요. 이게 부동액 오염되면 이게 좀 많이 오염돼야 되는데 지금 보면 깨, 색깔이 좀 깨끗하게 나와요.
음, 이 정도면 양호하네요.
그러니까 부동액은 갈려져 있고, 그리고 이제 겉벨트 보면은 여기 글씨가 이렇게 많이 남아 있잖아요.
네. 네, 아직은 색깔이 있네.
예, 그리고 뭐, 어, 크게 갈라져 있는 건 안 보여요.
예. 예, 균열도 없고, 아직 저런 글씨 자국은 아직은 있, 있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조금 뭐 누유는 아니고,
교환을 하고 타셨네. 미세누유 정도 나오겠네요, 요거.
이게 이제 그 시간이 오래되다 보니까
예. 연식 구십칠 년식이니까 뭐.
뭐 엔진 상태도 이제 아는 상태에서 계속 끄다 보니까 저렇게 묻어 있는데, 저게 좀 크게 새는 건 아니에요.
이천칠, 예. 저렇게 묻어있는데, 네, 크게 새기는 건 아니다.
누유는 아니고, 예, 누적.
연식이 너무 오래됐다. 누적! 누적 누유.
일단 뭐 잠바 가스켓이라든가 이제 얘가 이제 또 헤드 가스켓에서 오일 누유가 심하잖아요.
네네네네. 그건 없네.
근데 헤드 가스켓은 없어요.
헤드는 없네.
그러니까 큰 비용은 안 들 것 같고요.
예, 헤드 쪽은 없네. 큰 병은 안 드시고.
하부 한번 떠서 볼게요.
예, 한번, 한번 떠주세요. 할게요.
이제 쇼바를 보면은 쇼바가 이제 기름이 새면 여기 이제 이렇게 묻잖아요. 쇼바 나가면 그거 넣고 이제 이, 이 고무 부트는 그냥 예, 일단 카바거든요.
네, 누유가 있었는데 누유가 없네요, 이거는. 부트가, 예, 카마가, 카바는 의미가 없는데 조금 손상은 돼 있습니다.
뭐 크게 뭐 의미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교체 안 하셔도 되고요.
네, 교체 없어도 되고.
라이닝은 지금 보니까 앞 패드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앞에도 오십 퍼센트 라이닝.
앞 타이어는 트레이더스 한 팔십 정도 남았고요.
어우, 앞 타이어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네요. 자, 뒤쪽 타이어 한번 볼게요.
뒷 타이어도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뒷 타이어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타이어 교환할 일은 없겠네요, 타시면서.
그리고 라이닝을 한번 볼까? 어, 뒷패드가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뒷패드가 육십 퍼센트 정도요.
네.
어떻게 보여야 되나. 뒷패드는 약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앞패드랑 뒷패드는 당분간 교환할 일은 없겠네요.
한 만 오천 정도에서 이만 킬로미터 정도?
만 오천, 이만 더 주행하시고 교환을 하면 된다.
네. 음.
네. 만 오천에서 이만 정도 타신 다음에 패드는 한번 점검을 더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뒤쇼바 한번 보겠습니다.
뒷쇼바.
이쪽에 보시면 뭐 기름 샌 건 안 보이잖아요, 그죠?
아, 쇼바 깨끗하네.
예.
저
예, 그건 안 나갔고요.
저것도 있고.
이쪽도 보자.
여기는 스티커 자국은 없는데 저쪽만 교환하는 것 같구나.
예, 여기도 괜찮고요.
예, 뒤쪽 쇼바도 깨끗하고요.
뭐 이런 건 녹나는 건 나는 거고요.
예, 뭐 차체 부식 뭐 요 정도야 뭐 연식이 있으니까.
예, 예. 부식은 이제 이런데 차체 이제 이런 게
예, 이거 이거 저기 돼 있는 거잖아요 지금.
언더코팅이 돼 있고.
언더가 다 돼 있습니다.
마구, 마구라는 이게 이중이에요.
처음엔이 다 돼 있죠. 마우라는 이중.
예, 겉에가 이제 저건데 안에는 빵꾸가 안 난 상태예요.
아, 안에 쪽은 빵꾸나서 뭐 울, 울렁울렁 뭐 뭐 이상한 소리 나진 않습니다. 시운전 테스트 해보신 거 보시면 되고, 미션은 전혀 누유가 없고요.
미션 오일 누유되는 거 하나도 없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아까 좀 의심 갔던 게 저기 위에서 많이 묻어 있었잖아요, 그죠?
네네네네.
근데 이제 뭐 이렇게 흐르지는 않았어요, 그죠?
아, 밑으로 흘러내리진 않았네.
이 정도면 뭐 저기 누유는 아니고 이제 미세 누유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미세 누유 정도요.
네.
상태는 나쁘지 않네, 연식에 비해. 법인에서 관리를 했던 차기 때문에.
또 이런 게 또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이 웜기아가. 근데 웜기아 보면 이제 예, 오일 누유가 되는 건 없고요, 그죠?
음, 원기가 다 교환, 교환돼 있고, 네, 누유도 없고 깨끗합니다.
깨끗하네요.
앞쪽에 뭐 볼 게 따로 있을까요? 제네레이터 쪽에 네, 이렇게 영상 보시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저 안쪽에 조금 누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줄줄줄 새는 누유가 아니고 기존에 이제 조금 샜던 게 아마 자국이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도 깨끗하네요. 여기 조금 누유 아래쪽에 비친 게 있긴 한데 이 정도는 뭐 세월의 흔적이니까 당장 교환할 부분은 없다고 합니다. 당장 교환할 부분은 없고, 자, 이것으로 하부 영상은 마치고 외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백 에스 트라이엄 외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네트에 보면 돌팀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살짝 돌팀이 있는, 광택을 냈는데 이게 외부에 돼 있어 갖고 삼 일 정도 외부에 주차를 해놨던 상태라 살짝 먼지는 좀 있어요. 자, 제일 문제 있는 부분이 이쪽 앞 조수석 앞 휀다 쪽인데 체어맨이다 보니까 이제 도색 처리를 여러 번 했어요. 이게 벗겨지긴 겉도색이 조금 벗겨지긴 했는데 내부 도색은 아직 깨끗하게 살아있는 상태예요. 제가 이제 일단 체크를 할게요. 한 판, 한 판 정도. 여기까지 해서 전부 다 해서 한 판. 본네트는 살짝 돌팀이 있습니다. 이쪽에 보면 조금 붓터치를 한 부분이 있어요. 운전석 앞쪽 휀다 위쪽 부분입니다. 운전석 휀다는 깨끗하고 운전석 문짝 깨끗하고요. 운전석 뒷문짝에 살짝 붓터치가 조금 들어가 있네요. 개인적으로 하면 뒷범퍼까지 했으면 좋겠긴 할 것 같아요. 여기 살짝 이렇게 긁힘 조금 있고요. 이쪽에 보면 조금 더 심합니다. 여기 긁힘 뒷범퍼에서 두 판. 그리고 여기 조금 이렇게 찍힌 게 있어요. 뒤 휀다 부분인데 뒤 휀다 요거랑 라이트는 패스를 할게요. 뒤 휀다 요 아래쪽에 살짝 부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좀 붓터치를 좀 많이 해놨어요. 여기 이제 세 판 총. 그리고 나머지는 괜찮은 것 같고, 뒷범퍼 이쪽 아래 하단 부분도 살짝 스크래치가 있어요. 스크래치가 있는데 요 범퍼 한 판이니까 그냥 한 판으로 체크를 할게요. 총 세 판에 참 아쉬운 게 하나 있는데, 여기 앞유리에 보면 조수석 앞쪽에 좀 유리 깨짐이 좀 있어요. 그게 조금 아쉽네요. 근데 운전을 하고 왔는데 제가 시야가 가려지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나쁘진 않았고, 뒷자리 상태 시운전 영상 보셨죠? 거의 뭐 시트가 쿠션이 굉장히 좋아요. 리무진 시트 같은 쿠션이 돼 있고, 무릎 쪽에 있는 실내등이 하나 있고, 운전석 보여드릴게요. 자, 운전석 하단에 트렁크 그리고 주유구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 무릎 앞에 본네트 여는 버튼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운전석 쪽입니다. 시스템 메모리 시트 작동되고요. 메모리 시트를 길게 누르고 계시면 맞춰져 있는 번호로 예, 돌아갑니다. 자, 시동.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키로수 이십팔만 정도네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네, 시동 잘 걸리고요. 내비 작동 잘 하는 거는 제가 시운전 영상에서 알려드렸죠. 그리고 이쪽 왼쪽에 보면 버튼이 있어요. 텔레스코픽스인데 이제 핸들 조절 장치죠. 이걸 내리면 핸들이 내려가고, 올리면 올라가고, 잡아 당기면 얘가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네, 운전석 앉아서 여기 열선 조절 버튼, 열선 조절 버튼이 오 단까지 있고요. 여기도 양쪽 다 작동 잘 하고요. 뒷좌석 열선도 작동 잘 한다고 하네요. 그때 뒤에서 이제 시운전 할 때 저희 타셨던 분들이 확인을 해 주셨습니다. 컵홀더인데 이걸 누르면 이렇게 살 올라와요. 그래서 두 명이 타실 때 한쪽은 밑에다가 한쪽은 위에다가. 기존에 재터리가 여기 그 재터리로 커버를 해놨었는데 그 재터리는 광택집에서 없어진 것 같습니다. 제가 찾아 놓겠습니다. 하이패스 선을 이렇게 걸어 놓으셨어요. 저 앞에 전방 하이패스 선 여기 있어갖고 이게 닫히진 않아요. 그냥 열고 쓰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이패스를 그냥 상시로 전원 연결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이패스는 있고 이씨엠 룸미러는 작동이 됩니다. 자, 핸들 아래쪽에 조작 버튼들, 볼륨이나 파워 전원 버튼 이런 거 다 되고요. 그리고 전동 접이식 작동 잘 합니다. 양쪽 다 거 작동 잘 하고요. 요쪽에 보시면 실내등 조절 장치 보이시나요? 흐렸다가 진해졌다, 안개등 켜시는 거 버튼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너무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윈도우 락 버튼 애기들 탔을 때 하는 버튼이 있고요. 이 차량 가격은 제가 구십구만 원에 올릴 거예요. 좀 저렴한 차 찾으시는 분들이 연락이 오셨었는데, 이 차가 지금 체어맨이 그 리비안가 그 나라에서 이제 전쟁을 안 하면 이게 한 칠십에서 팔십만 원, 많게는 한 백만 원까지도 아마 이 차가 수출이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전쟁 중이라서 수출이 안 나갑니다. 그래서 이 차를 지금 가져온 게 약 한 칠십 정도에 가져왔어요. 칠십 정도에 가져와서 상사 이전 치고 광택 내고 최소한의 비용으로만 저희가 판매를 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까 아까 외판에 말씀드렸던 거 한 세 판 정도에서 네 판, 앞유리까지 하면 네 판 정도.
비용으로 한 사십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 금액이 나오거든요. 그 금액을 차에 이제 치장을 하진 않고, 기능적인 문제 같은 경우는 전혀 없어요. 이게 좀 키로수가 이렇게 많긴 하지만 기능적인 문제는 전혀 없어서 좀 저렴하게 차를 타시다가 한 일, 이 년 타시다가 뭐 타이어 마모도라든가 패드라든가 이런 게 다 아직까지는 쌩쌩하기 때문에 일, 이 년 타시면서 뭐 엔진오일 정도는 교환을 하셔야겠죠. 뭐 그거 외에는 엔진오일 교환하시고 타면 굳이 뭐 이게 더 이상 수리가 들어갈 게 없는 차라고 판단이 돼서 이거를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금액은 구십구만 원에 저희가 책정을 했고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남겨봤습니다. 네, 여기 클래식한 시계가 이쁘게 있죠. 체어맨 키는 전 차주분께서 하나 더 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등기로 받아서 넘겨드리도록 할게요. 실내장 깨끗합니다. 뭐 뒤에 쿠션 워낙 좋아갖고 차 자체가 뒤에 타시면 거의 뭐 물침대에 앉아있는 느낌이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내장재도 깨끗하고 선루프도 있습니다. 선루프도 있어서 작동도 잘 하고요. 틸트, 틸트 잘 되고, 네, 잘 열리고요. 네, 잘 닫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판매를 구십구만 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시운전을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문자나 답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예약을 잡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채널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마지막 대목에 이제 기존의 차들 할인차 방출할 거라고 제가 예고를 드렸는데요. 차종은 저희가 생각을 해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액까지는 오픈을 안 하고 최대한 많이 최대한 뺄 수 있는 원전 정도 갈 수 있는 금액을 저희가 책정을 해서 네, 영상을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